1959년 11월 마산 어딘가 이상했다. 부산과 함께 경남 지역의 경제 중심지였던 이곳은 자유당 정권의 독재, 부정부패, 교육 억압에 대한 분노가 서서히 끓고 있었다. 학교 교정에서는 학생들 사이에 이런 말이 돌았다. 신문도 정지되고 말도 못하게 해. 교복 입은 우리라도 뭔가 해야 하지 않겠어. 학생들은 어른들이 침묵하는 사이 작은 정의감으로 모이기 시작했다. 특히 마산상고, 마산고, 마산여고 등지에서는 반정부 낙서, 유인물 배포, 조용한 모임이 이어졌다. 1959년 11월 27일 아침, 비상한 기운이 마산 시내에 감돌았다. 마산상고 앞 20여 명의 학생들이 먼저 모였다. 흰 수건을 팔에 두르고 손에는 손팻말을 들었다. 자유 없는 교육은 거짓이다. 학원 자율화 보장하라. 정치깡패 해산하라. 곧이어 마산여고생 수십 명이 교문을 열고 합류했다. 이들은 평화행진을 목표로 시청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경찰은 이미 기다리고 있었다. 불법 집회다. 흩어지지 않으면 모두 체포하겠다. 경고가 끝나기도 전 경찰은 곤봉을 휘두르며 학생들을 해산시키려 들었다. 학생들은 도망치려 했지만 경찰은 골목마다 배치되어 있었다. 한 여고생이 넘어지자 곤봉이 어깨를 때렸다. 으악! 비명 속에 쓰러진 학생을 끌고 경찰이 유치장으로 끌고 갔다. 체포된 학생 수는 20명 이상. 일부는 마산경찰서 유치장에 구금되었고 훈방된 학생들도 학교 측의 강제 퇴학과 징계 처분을 받았다. 언론은 침묵했다. 신문 기자들이 현장을 촬영하려 하자 경찰이 필름을 압수하고 일부 기자를 폭행하기도 했다. 그날 저녁 마산의 가정집 곳곳에서는 부모들이 자녀의 피 묻은 교복을 씻고 있었다. 이 아이들이 뭘 잘못했는데 이러냐. 분노와 두려움이 섞인 말이었다. 이듬날 일부 시민들과 교사들이 경찰서로 항의 방문을 했지만 돌아온 답은 차가웠다. 국가 질서를 위협한 자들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다음엔 더 많은 친구들을 모으자고 다짐했다. 그들은 알지 못했다. 단지 몇 달 뒤 그들 중 한 명인 김주열이 최루탄이 박힌 시신으로 돌아오게 될 줄은. 1959년 11월에 마산 고등학생 시위는 공식적으로는 불법 집회로 취급됐고 대부분의 기록에서 소외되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명백한 진실이었다. 국가 권력이 국민의 자녀를 폭력으로 짓밟은 최초의 신호탄이었다. 이듬해 1960년 3월 마산 제2차 시위 중 사망한 김주열 열사의 시신이 바다에서 떠오르며 이 사건은 불씨에서 횃불로 타오르게 된다.